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뚜엔바오에서 결혼식을 하려고 좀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뚜엔바오에서 지금 결혼식을 한 팀 지금 하고 있죠. 하고 있는데 오늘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비자 결혼식까지 다 끝났는데 이렇게 이제 소득 때문에 비자가 안 나오신 분들이 계셔요. 굉장히 그것을 이제 증빙하기 위해서 어렵고 그러거든요. 월급을 받는 사람들은 뭐 상관이 없어요. 월급을 일정 금액을 받아버린 사람들은 상관이 없는데 월급을 받지 않고 이제 자영업 하신 분들은 그게 안 나와요. 그게 부족해 버려요. 지금 한 2,400점, 연봉 2,400 정도 돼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안 나와. 그게 이제 뭐입니까? 월급을 받는 사람들 그게 넘어버리는데, 이제 자영업 한 사람들은 신고하면서 이것 빼고 저것 빼고 그러다 보면은 그 이제 못 미쳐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득이 안 나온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비자가 안 나온 경우는 대부분 뭐 거의가 소득 때문에 안 나온 경우가 많아요. 소득 때문에. 그래서 이제 소득만 뭐 확실하면은 뭐 거의가 나오거든요. 범죄도 웬만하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범죄 같은 경우도 보면은 이제 성폭력 이런 것도 10년이 지나온 게 나왔어요. 우리는 10년 지나지 않으면 그것을 이제 진행하지 안 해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것도 충분히 소명을 하면 나오대요, 보니까. 그래서 미성년자 같은 경우도 성추행을 했어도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10년이 지났으니까 나오죠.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소득이 안 되면은 뭐 소득이 이제 그 법으로 정해져 있잖아요. 딱 그 1월 달에 이제 1월 1일 날 발표가 되죠. 이제 2020 이제 5년 지나고 2026년 1월 1일 날 딱 발표가 되는데 거기서 뭐 10원만 빠져도 1원만 빠져도 돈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영사가 뭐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영사의 고유 권한이 아니에요. 그것은요. 범죄는 그 억제 대상이니까 그래도 야, 이 정도면 뭐 비자 줘도 되겠다 안 되겠다 이렇게 나오는데 실질적으로 소득은 그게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소득을 우리가 자영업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확실히 직장에 있는 사람들은 그 뭐 2000 연봉 2,400 못한 사람들은 없잖아요, 거의가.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다 나오는데 자영업자들은 이제 뭐 그 수입이 아니라 소득이죠. 모든 걸 다 제하고 나머지고요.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하는데 재산, 이제 만약에 안 된 사람은 재산으로 합니다. 재산 이제 어떤 그 부동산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부동산에 그 말하자면은 1억이다면은 그 뭐냐면 500만 원 인정해 줍니다. 그러니까 5%를 인정해 주는 거죠. 5%를 1억이면 500만 원 인정해 주고, 그리고 이 그 한 4억이면 2천만 원 되겠죠. 예, 그러면 4억 지금 같으면은 한 재산이 5억 되면은 그 이제 비자 신청하는데 전혀 이렇게 지장이 없죠. 그런데 이제 그 대신 그 공시지가로 그 이제 그 증빙을 해야 돼요. 공시지가로 해가지고 그 공시지가 그 구청 같은 데 가면은 구청이나 군청에 가면은 그 이제 공시지가를 이렇게 그 얼마인지 알 수가 있거든요. 지금 또 사이트 보니까 그것도 나오대요. 보니까. 그래서 이제 그것을 이제 공시지가가 얼마인가를 이제 발급받을 수가 있는데, 그것을 이제 발급받아서 같이 제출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것 외에도 만약에 그것도 안 되고 그러면 이제 의료보험으로 이제 산정할 수가 있습니다. 의료보험으로요. 의료보험으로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일정 금액을 내면은 소득이 증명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의료보험 냈던 것도 1년치 그 이제 평균치를 이제 내는 거죠. 내 가지고 이렇게 얼마 낸다. 아, 지금 의료보험이 15만 원 낸다. 그러면 거기다가 15만 원, 에다가 이제 곱하기 뭐 하죠? 그 있어요. 그 공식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 해가지고 내가 지금 아까 봤었는데, 이제 보험을 산정해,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지금 보험 그 아까 보니까 요율이 우리가 보험 요율이 뭐 7점 몇 프로인가 되더라고요. 그게 이제 그래서 이제 지역 가입자인 경우에 해당되는 것이죠. 이제 일반 회사 같은 데는 50%는 회사에서 내주고, 그리고 이제 본인이 50%만 부담하는 그런 걸로 이제 하고 있죠. 근데 이제 그걸 이제 그래서 아까 보니까 내가 보니까 아까 7.09%로 나오거든요. 7.09%. 그래서 이제 보험료율이 7.09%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계산을 하는 거예요. 월 소득은 이렇게 이제 건강보험료를 이제 0.0703 이걸로 나누게 되면 이제 건강보험료 나오는 것이죠. 이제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그걸 산정을 해가지고 이제 계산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 이제 보면은 이제 그것도 보니까 20만 원 이제 2025년 기준으로 했었을 때에 보니까 그것도 이상 많더라고요. 아까 보니까 그냥 뭐 7, 8만 원 되면 된 줄 알았더니 그것만 안 되고 보니까 20만 원 했었을 때 20만 원 나누기 0.0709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한 달에 이제 한 달 월급이 280, 280, 21만이 나오는 거죠. 282만 1,000원. 이게 이제 이 사람의 의료보험료를 20만 낸 사람은 이제 280만 원 정도 이렇게 82만 원 정도 이 정도의 소득이 되면은 20만 원 정도 이제 그 의료보험을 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월 소득 282만 원이니까 282 곱하기 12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의 연소득이 나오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계산합니다. 이거 이제 보험 1년치 내는 거 그 내역서하고 자격 그거 보다 그렇게 복잡하진 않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이제 소득을 신고를 못했던 사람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소득을 증빙하게 되면은 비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소득이 확실하게 나와버리면 소득금액 증명을 이렇게 발급 받아버리면 되거든요. 근데 소득금액 증명이 자영업한 사람은 상당히 돈을 많이 버는데 불구하고 그게 이렇게 신고가 안 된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누락돼 버린 경우가 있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어떤 수입이 예를 들어 1,000만 원, 이제 2천만 원이다 그러면 이것 빼고 저것 빼고 그렇게 해보면은 뭐 다 이렇게 빼고 나면은 실질적으로 몇백만 원 안 돼 버리거든요. 뭐 이제 많이 부족해 버리죠. 그래서 이제 소득을 증명하는 상당히 어려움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 예를 들어서 내가 소득이 안 되면은 뭐 나의 아버지 소득이라든가 아니면 또 아버지 재산이라든가 이렇게 해서도 증명할 수 있거든요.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내가 이제 혼자 있었을 때는 두 명을 계산할 때 우리가 2,400만 원을 잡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세 명이면 그게 한 500만 원이 정도 늘어나 버려요. 이게 2,900만 원이 돼버린 거죠. 예, 2,900만 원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좀 부족하면은, 이제 그 자기 자제분 있지 않습니까? 주민등록상에 같이 있어버리면은 어차피 합산이 돼버리니까 그것을 뭐 자기 아버지 앞으로 이렇게 택을 일단 해놓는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그걸 맞추는 게 좋습니다. 그래도 좀 맞춰가지고 소득이 좀 이렇게 넉넉해야지 비자 나올 때 좀 소로지, 안 그러면은 비자 이렇게 자격이 안 되니까 비자 안 줍니다라고 하면은 뭐 방법이 있겠습니까? 대사관에서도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 사람들도 이 법에 의해서 움직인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범죄라고 한다면 아, 이 정도는 줘도 되겠다, 안 줘야 된다, 줘도 되겠다. 이것은 재량이에요. 그러나 소득은 법으로 정해진 거란 말이에요. 1년에 한 번씩 딱딱 1월 1일 되면 나와요. 그럼 거기에 의해서 소득이 되면은 이렇게 되는데, 만약에 안 되면 비자를 그 대사관에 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소득에 관해서 이제 말씀해 드렸는데, 상담을 하다 보면은 소득 때문에 비자가 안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나는 그 이상 법리다라고. 내가 그럼 이제 항상 상담하면서 제일 먼저 물어본 것이 그거입니다. 뭘 물어보냐면은 제일 먼저 물어본 것이 지금 뭐 하십니까? 라고 물어봐요. 만약에 회사 다닙니다 라고 그러면 그 회사 얼마나 다녔습니까? 물어봐요. 그러면 회사를 뭐 다녀도 뭐 한 6개월이나 다니고 3개월 다녔다 하면 문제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지금 2025년이지 않습니까? 2025년인데 실질적으로 이제 이건 이제 소득금액 증명을 이렇게 집어넣는 거 2024년 걸 집어넣어요. 언제까지 집어넣냐면은 그게 이제 종합 그 신고할 때에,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가 5월 달이가 기거든요. 그러면 5월 달까지는 2024년 걸 넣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지나서는 2025년 것을 넣는 거거든요. 그게 이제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가 생깁니다. 어떤 경우냐면은 2024년도는 쭉 이제 직장생활 했었어요. 근데 2025년도 직장생활 못 한 겁니다. 그러면 2024년도에 그걸 활용해 가지고 결혼을 할 수 있는 사람이었다고 한다면은 비자 나온데 뭐 여유 있게 나올 수가 있었던 사람들도 2025년도 직장을 안 다녔다. 어떤 소득이 없다 그러면 비자가 안 나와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계산을 잘 해야 돼요. 잘못하면은 2025년도 비자가 안 나와버리면은요, 1년 넘어서 이렇게 하는 경우가 생겨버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가 이제 돈 있는 사람들이 걱정이 없겠지요. 그러나 이렇게 우리 신랑 한 분 같은 경우는 연차를 많이 썼어요. 연차를 많이 써가지고 그 소득이 20만 원이 부족해 붙다고요. 그럼 비자 안 나왔어. 그리고 한참 동안 이제 기다렸었죠. 그리고 이제 자영업을 한 사람은 이런 게 있습니다. 자영업을 한 사람은 회사하고 좀 상담을 이제 해가지고, 자영업 사람 좀 그래도 이제 그 회계사를, 세무사를 통해 가지고 신고를 하지 않습니까? 신고할 때는 이렇게 잘 이제 회사하고 상의해 가지고 소득에 미치지 않게. 거기서도 그런 게 있습니다. 소득금액 증명을 세무서에 발급받으면요, 그 해 수입이 있고 소득금액이 있고 그래요. 수입은 자영업자한테는 필요가 없습니다.
자영업자들은 소득금액 증명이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도 참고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을 이제 비자 나올 수 있게끔 신고할 때에 그 세무사하고 연락을 해가지고 그렇게 이제 미리 준비를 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 그것 때문에 다음에 낭패를 이제 볼 수가 있다. 낭패 그거 한번 잘못돼 버리면은 1년 동안 이제 비자가 안 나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신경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상담할 때 내가 다른 것보다도 꼭 내가 그걸 물어보거든요. 소득이 어떻게 됩니까? 소득이 어떻게 됩니까? 안 물어봐요. 근데 지금 뭐 하십니까? 직장 한다고 하면 그 소득이 얼마 된 것도 안 물어봐요. 소득이 얼마 된 것도 직장생활 하는 사람한테는요. 근데 이제 자영업 한 사람한테는 그 작년에 신고 얼마 했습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조정을 해가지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참고하셔서 이렇게 꼭 참고하셔서 준비를 하셔야 된다. 소득이 엄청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꼭 참고해 주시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비자 신청할 때 낭패 보는 일이 없도록 이렇게 해 주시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니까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